아, 저쪽 번개가 치네요. 설마 비가 와? 말도 안 돼. 아, 어떻게 이렇게. 그다음 바람이 터져가지고 아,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데. 안녕하십니까, 보이스fishing입니다. 당진의 용무치항이라는 곳에 와봤습니다. 지금 시간이 한 8시 40분 정도 됐는데요. 간조예요. 간조 때 제가 지금 맞춰서 왔습니다. 용무치항 방파제가 쫙 있고요. 해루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물이 다 빠졌습니다. 이따 물 들어오면 그때쯤부터 이제 원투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무치항 출발. 뿅! 원투 낚시 할 겁니다. 원투 낚시. 원거리 투척 낚시입니다. 잡힐지 안 잡힐지는 오늘도 장담을 못 하겠어요. 거의 오시는 분들이 다 해루질이네요. 네, 여러분 세팅 끝났고요. 자, 이렇게 낚싯대 저 혼자 앉을 의자와 테이블을, 물이 없어요 지금. 다 바닥입니다. 치킨 사왔습니다. 치킨 먹으면서 물 들어올 때까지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양념치킨입니다. 낚시 오면은 찍어도 먹을 수 있는 양념치킨을 자주 시켜야죠. 아, 저쪽 번개가 치네요. 설마 비가 와? 말도 안 돼. 아, 어떻게 이렇게. 아, 용왕님 절 버리시나 봐요. 아, 당진씨 거 쓰레기 봉투 샀네. 뿅! 번개도 치고요 지금. 그다음 바람이 터져가지고 물 들어온다 해도 지금 낚시를 못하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쉽지만 오늘은 철수하겠습니다. 지금 비도 살짝살짝 내리는 것 같은데, 아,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데 마음대로 안 되네요. 네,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철수하겠습니다. 뿅! 뿅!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. 저 정말 철수합니다. 비가 안 올까봐 사실은 40km로 가고 있었어요. 서울 방향으로. 12시에 비 안 오면 이 근처에 좀 대기하다가 아, 갈라 그랬는데 번개 친 거 보셨죠? 장난 아닙니다 지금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뿅.